한은 연 이 점 오영 퍼센트 유지. 금리 인하는 시월 예상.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금통위가 이십팔 일 기준금리를 연 이 점 오영 퍼센트로 동결했다. 이날 금통위는 통화정책방향회의 의결문에서 수도권 주택가격과 가계부채 추이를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는 만큼 현재의 기준금리 수준을 유지하면서 대내외 여건 변화를 점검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했다고 밝혔다. 금통위가 올 상반기 네 차례 회의 중 두 차례 금리를 인하하며 완화 기조를 유지하다 하반기에 칠월과 팔월 연속 동결한 건 부동산 가계대출 등 금융시장이 불안정한 탓이다. 정부가 수도권 지역 주택담보대출을 일괄적으로 최대 육억 원으로 묶는 등 고강도의 육백이십칠 대책을 내놨지만 팔월 셋째 주 십팔 일 기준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보다 영 점 영구 퍼센트 올라 여전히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. 가계대출의 경우 지난달 예금은행에서 이조 팔천억 원 늘어나 유월 육조 이천억 원보다 증가폭이 절반 수준으로 줄었으나 육백이십칠 대책 이전 급증한 주택 매매 계약 관련 대출이 시차를 두고 실행되면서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. 이미 역대 최대 이 점 영 퍼센트포인트 수준인 미국연 사 점 이오사, 오십 퍼센트와의 금리 격차도 기준금리 동결 결정의 근거가 된 것으로 보인다. 시장에서는 금통위가 오는 시월께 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이 큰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. 가계대출과 집값 추이, 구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 후 한미 금리차, 추가 경정 예산 추경 집행 효과, 미국 관세 협상 전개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점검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. 금통위는 향후 통화정책 방향과 관련해 금융안정 측면에서 수도권 주택가격 상승세와 가계부채 증가세가 둔화했지만 추세적으로 안정될지 더 점검하며 환율 변동성 확대 가능성에도 계속 유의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. 이어 성장의 하방 리스크 완화를 위한 금리 인하 기조를 이어가되 이 과정에서 대내외 정책 여건 변화와 물가 흐름, 금융 안정 상황 등을 점검하면서 금리 추가 인하 시기와 속도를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다. 한은은 이날 발표한 수정 경제전망에서 이 차 추경, 집행 효과 등을 반영해 올해 실질 국내 총생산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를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영 점 구 퍼센트로 소폭 상향 조정했다. 올해 분기별로는 일 분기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, 이 분기 영 점 육 퍼센트에 이어 삼 분기 일 점 일 퍼센트, 사 분기 영 점 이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다.